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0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신명기 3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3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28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들의 땅에서 평안하고 풍족한 삶을 살게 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다른 나라로 끌려가서 고통을 당하게 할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신명기 28장 36절과 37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다른 나라로 끌려가서 조롱거리가 되고 네가 고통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나라로 끌려갔어도 자신들의 잘못을 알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본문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신명기 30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자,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다른 나라로 끌려갔어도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해 주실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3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가 회개하면 다시 돌아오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그들로 하여금 돌아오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하늘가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를 돌아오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에 청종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2절 보겠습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다시 돌아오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5절 말씀 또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간 나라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어떻게 해주겠다 그랬어요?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 주실 것이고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5절 끝부분에 보시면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이번에는 또 어떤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까? 그들의 마음과 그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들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베푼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마음의 할례를 베푼다. 이 말의 의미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이유가 뭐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육체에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이 되게 하신 진짜 이유는 뭡니까? 그 백성 중에 메시아를 나게 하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이 되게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성경에서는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7장 9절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므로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로마서 2장 28절과 29절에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할례는 육신에 받는 할례가 아니라 마음에 받는 할례, 우리 속으로 받는 그 할례가 진짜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너와 네 자손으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어떻게 되죠? 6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은 이거는 보통 큰 축복이 아니죠. 근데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는 예수님 얘기 전혀 안 나오지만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겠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너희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겠다, 그 말이고, 그 말은 결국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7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자, 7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약속을 해주셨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적군과 그들을 핍박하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저주를 쏟아 붓겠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지요. 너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너희들은 다시 너희 땅으로 돌아오게 해줄 것이고 너희를 핍박했던 그 사람들에게 내가 벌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끌려간 나라에서 회개하고 돌아와야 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9절 10절 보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실 것이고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이제 다 이해가 되셨죠? 혹시 너희가 죄를 지어서 다른 나라로 끌려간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너희가 회개하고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다시 너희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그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에서 하신 말씀을 지키셨습니까? 안 지키셨습니까? 지키셨죠. 지키셨어요. 바벨론으로 끌려간 유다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오게 해 주셨습니다. 자기 나라로 돌아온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벌하여 이방 사람들에게 짓밟히게 하셨는데 어느 나라에게 짓밟히게 하셨죠? 그리스 제국과 로마 제국에 의해 짓밟히게 하셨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은 이스라엘은 서기 70년에 결국 로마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온 세계로 흩어져서 고통당하는 삶을 살아야 했죠. 온 세상에 흩어져서 고통의 삶을 살면서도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자기들의 나라로 돌아오게 해 주셨지요. 그리고 그들의 땅에 다시 나라를 세우도록 하셨는데 그 일이 1948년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이 땅에 있죠. 이 땅에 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강력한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땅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일이 있지만 어쨌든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서 이 땅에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2000년 전에 멸망한 나라가 2000년 뒤에 이렇게 다시 회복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땅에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와서 나라를 세웠지만 본문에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죠. 아직까지 그대로 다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5절 하반절 말씀에 보시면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이 약속 아직 안 이루어졌죠. 그들의 조상보다 지금 더 잘 되었느냐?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가장 잘 나가던 시절이 솔로몬 왕 때였는데 아직까지 이스라엘이 그렇게 되었느냐? 그렇게 안 되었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6절에 보시면 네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마음의 할례를 베푼다 하는 이 말의 궁극적인 의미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되었어요? 안 되었어요?
아직 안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수님 안 믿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상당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이 말씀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9절 10절 말씀도 아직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없죠. 9절 10절 말씀이 우리 이렇게 묶여서 나오는데 끝부분에 보시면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스라엘이 지금 막강한 나라가 되었지만 그래도 옛날에 잘 나가던 그 시절처럼 그렇게 잘 나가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9절 10절 말씀도 아직 온전히 이루어졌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이런 말씀들에 대해서는 언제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지진 않아요. 이루어져요. 미래에 이루어질 거예요. 언제 이루어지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 뒤에 천년 왕국 시대가 되면 그때 이스라엘에게 하신 모든 말씀이 문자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가복음 13장 26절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의 백성을 땅 끝에서부터 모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오늘 본문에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4절에 보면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하늘 끝에 가 있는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를 불러 모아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3장 26절 27절을 보시면 하늘 끝에서 사방에서 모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오실 때 결국 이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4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게 되는 그런 날이 있을 것인데 이 말씀도 언제 이루어질 것이냐? 천년왕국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아니죠. 예수 믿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고 구약의 하나님도 온전히 섬긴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세속적이고 타락된 삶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많습니다. 무신론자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날에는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천년왕국 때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32장 37절부터 41절 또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자, 이 말씀도 결국은 언제 이루어질 말씀인가 하면 천년 왕국 때 이루어질 말씀이에요. 방금 읽은 이 말씀 37절 중간에 보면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했는데 아직은 이스라엘이 안전하지 않죠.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년왕국 때는 그곳이 정말 안전한 그런 곳이 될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엘서 3장 1절부터 3절 보겠습니다. 요엘서 3장 1절부터 3절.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못되게 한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뒤에 결국 최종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죠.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었죠? 오늘 본문 7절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못되게 한 그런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로마서 11장 26절 27절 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도 최종적으로는 언제 이루어질까요? 천년왕국 때 이루어지지요. 2000년 전에 멸망한 이스라엘이 다시 살아나서 지금 이 땅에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조금씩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을 볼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 전쟁과 기근과 여러 가지 재앙이 많아지는 것을 봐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어느 때인가를 잘 분별하면서 우리는 더 열심히 신앙생활해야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